안녕하세요. 임광자의 인체여행입니다. 오늘은 갑상선 호르몬과 성장 호르몬과 두 개의 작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에서 갑상선은 어디가 있느냐 하면은요, 바로 여기에 남자 같으면 목올대라에서 푹 튀어나온 혹 있죠? 그 아래 이게 갑상연골인데 갑상연골의 아래에 있어서 갑상선이라는데 나비 모양이에요. 이 갑상선은 갑상샘이라고도 하고 갑상선이라고도 하는데, 근데 여기에서 나오는 호르몬이 티록신이에요. 이 티록신은요, 티로신이라는 그 아미노산에 요드가 딱 붙어가지고 만들어지는 호르몬이에요. 그래서 티록신이에요. 그 티로신하고 요드가 합쳐져서 만들어져서 티록신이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거는 무슨 일을 하느냐? 물질 대사를 해요. 물질 대사는 다른 말로 하면 신진대사예요. 우리 몸에서 물질 대사는 또 두 가지로 나누는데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이 있어요. 그 다음에 물질 대사는 에너지 대사를 해요. 그래서 에너지도 나오게 하고 발열 이런 거, 물질을 막 만들면 우리가 뭔가를 막 만들면 땀나고 열나고 그러잖아요. 똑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동화작용은 물질을 합성하는 걸 말해요. 아미노산이 단백질로 되는 거. 그 다음에 이화작용은 물질을 분해하는 거예요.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하는 거. 그럼 여기에서 이게 물질 대사가 일어나는데 성장 호르몬, 여기에 간내 시상하부에서 이제 뭐라고 하는 거냐면 성장 호르몬도 내지만 갑상선 자극 호르몬을 갖다가 전엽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간내 시상하부에서 갑상선 자극 유리 호르몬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여기 뇌하수체로 보내요. 그러니까 시상하부에서 이걸 명령하는 거예요. 그래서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 나와요. 성장 호르몬도 전엽에서 나오죠. 그러면 바로 그게 여기에 가서 갑상선에 가서 얘가 막 자극을 해요. 너 빨리 티록신 만들어내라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막 만들으라고 자극을 하니까 재촉하니까 여기에서 티록신이 만들어져요. 근데 우리 혈액 속에 요드가 없다 하면 티록신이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요드는 바로 바닷물 속에 많아요. 바닷물 속에 많아서 바로 우리는 거기에서 해염이니까 바닷물로 소금을 만들어 먹잖아요. 거기에다가 미역, 다시마 그런 거 많으니까 그런 거에서 요드를 섭취해요. 그러나 내륙 지방에 가면은 바로 해염도 없고 바다에 있는 그 생물을 적게 먹기 때문에 바로 요드의 결핍이 일어나서 갑상선에 여러 가지 질병이 생기는데 갑상선 질병에 대해서는 이 다음 시간에 따로 할 거예요. 기니까 여기에서는 갑상선의 티록신 호르몬에 대해서만 우선 대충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갑상선 저하증이라든가 갑상선 항진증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그러면 갑상선 저하증은 뭐냐? 물질 대사가 약한 거예요. 저하, 티록신이 적어서 약해요. 그래서 에너지 대사도 약해요. 그러니까 열도 안 나죠. 춥죠. 먹는 것은 그대로 먹는데 사용을 못해요. 물질 대사가 못 일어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대개 체중이 증가해요. 살쪄요. 그 다음에 갑상선 항진증은 물질 대사가 강해요. 막 물질을 만들고 분해하고 막 그래요. 그래서 에너지 대사가 강해요. 그러니까 덥고 불안하고 뭔가를 막 하려고 막 그래요. 먹어도 먹어도 배고프고. 근데 이 갑상선 항진증은 바로 뭐와 같냐 하면은 여기에서 그 면역 질환, 우리 자가 면역 질환 있죠. 거기에서 일어난다 하는 말도 있어요. 아무튼 이건 덥고 그 다음에 막 뭔가를 만들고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약해지고 살 빠져요. 날씬해지고 이건 살찌고 이건 사용을 못하니까 먹어도 사용을 못하니까 그런 일이 일어나고 만약에 어려서 티록신 여기 갑상선 호르몬 분비가 작으면 키도 그 다음 체격도 작고 지능도 낮아요. 성장 호르몬이 작을 때도 여기 난쟁이 된다 했어요. 그러나 그때는 지능이 괜찮아요. 그러나 요것이 작을 때는 지능도 낮아요. 물질 대사가 일어나지 않으니까 뇌고 뭐고 그런 걸 제대로 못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성장 호르몬하고 이것도 온 세포에 우리 몸의 온 세포로 가요. 가고 그 다음에 얘도 바로 티록신도 우리 온몸의 세포에는 이 수용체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갑상선 호르몬의 티록신을 받아들여요. 이거는 내분비샘이니까 그냥 갑상선에서 그냥 만들어서 그냥 가요. 그러면 그 확산작용으로 막 만든 데 갑상선 안에는 티록신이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데서 적은 데로 확산으로 쑥쑥 가갖고 혈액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혈액 속으로 들어가고 혈액 따라서 온몸의 세포한테 가요. 그러면 세포에 가서는 바로 단백질 터널이 있어요. 우리 그 원래 지용성만 들어가게끔 세포막은 우리 몸이 물로 채워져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속에 있기 때문에 인지질로 되어 있는 세포막인데 거기 중간중간에 단백질 터널이 있어요. 그러면 그 단백질 터널로 가는데 거기에는 수용체가 있어요. 필요한 것만 들어가지 필요치 않는 것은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 티록신 호르몬은 온몸 세포에서 수용체가 있어서 이게 들어가요. 들어가서 활동을 해요. 활동을 해서 우리가 자라고 하려면 바로 성장 호르몬 세포 분열을 촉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키가 크고 그러죠. 여기 석자, 여기는 세포 분열을 촉진해요. 그러면 뭐와 같냐면 우리가 집을 지을 때 집을 계속 짓잖아요. 지으면 재료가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분해되는 것도 있고 합쳐지는 것도 있고 그래가지고 집을 짓잖아요. 그래서 이 성장 호르몬은 세포를 분열하고 물질 대사, 이거는 티록신은 거기에 합당한 물질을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합작으로 우리 몸을 키워가고 만들어가요. 티록신 여기는 이건 평생 나오지만 얘는 키가 이제 어느 정도 클 때, 그러니까 어려서부터는 막 커요. 그때는 그러니까 물질 대사도 많죠. 그러니까 어린이들은 막 먹어도 먹어도 아무튼 그냥 싹싹싹 커져. 그래야 키가 쑥쑥 크죠. 바로 그거예요. 티록신이 물질 대사로 하니까 어려서는 막 먹어요. 그러나 성장이 멈추면은 성장 호르몬은 적게 나와요. 적게 나와요. 그러나 평생 나와요. 그래서 적게 나오는 사람은 주름도 빨리 지고 더 빨리 늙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세포가 새로운 세포가 자꾸 못 만들어니까 늙어가는 세포가 있어서 그걸 분해해버리고 새로운 세포가 채워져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요. 이 성장 호르몬이 너무 적으면. 근데 이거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잖아요. 그래서 나이 들어도 더 젊고 더 활기차고 주름도 적고 그런 사람은 성장 호르몬이 보통 사람보다 조금 더 잘 나오는 거고, 빨리 노쇠하고 빨리 저기 한 사람은 성장 호르몬이 적은 거예요. 물론 여기에서 이제 티록신도 적게 나오는 거죠. 근데 울선 세포 분열 촉진하는 것은 얘예요. 그리고 이건 첫 번째고, 그 다음 여기는 거기에 대해서 물질을 막 제공하는 거예요. 그래서 새로운 세포가 막 생기면은 젊어져요. 주름도 적게 지고 저기 하고. 그러고 이거는 티록신은 바로 티로신과 요드의 결합이니까 바로 티록신이라고 그래요. 티로신이라는 아미노산하고 요드하고 같이 있어요. Iodine. 그 다음에 그렇게 해서 이게 두 가지를 물질 대사를 한다. 온몸에서 물질 대사가 일어나야 여러분이 건강하고 면역력도 강해지고 그래요. 이게 그러나 이것이 너무 많이 해도 안 되고 너무 적게 해도 안 돼요. 그래갖고 갑상선 병이 걸리는 거죠. 그거는 이제 이 다음에 하고, 이 다음 시간에는 여기에서 여기 갑상선하고 그 다음 여기에 갑상선에 가서 부갑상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둘을 짝지어서 칼슘 조절, 우리 혈액 속에 있는 칼슘 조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여기에 부갑상샘은 뇌하수체의 명령을 안 받고 갑상선은 받아요. 근데 갑상선에서는 칼시토닌이라는 칼슘을 뼈에 저장해 갖고 조골세포로 해서 뼈를 막 튼튼하게 하는 호르몬이고, 부갑상선이 나오는 파라트로몬은 바로 파골세포라고 골격에서요, 뼈에서 파골세포라고 뭐냐면 그거는 막 부셔요. 그래갖고 속에 있는 칼슘을 여러분이 적게 먹으면 그 칼슘을 막 빼내서 바로 약해지는 거죠. 뼈가 골다공증이랑 걸리고. 그래서 그 두 관계, 갑상선과 부갑상선. 그래서 칼슘을 뼈에 저장하느냐, 뼈 속에 칼슘을 빼내느냐, 그 작용에 대해서 이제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요.